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새벽에 또 하나님 귀한 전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오늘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올려드릴 때 하나님 기쁨으로 받아주옵시고 그 가정 가운데 하늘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로 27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 13절로 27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피라 하셨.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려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셀의 돌들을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북이스라엘과 또 남유다와 에돔의 연합군이 모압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가는 중에 만난 물 부족의 문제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찾습니다. 3장 16절로 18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여호람에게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는 일을 통해서 연합군의 그 식수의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모압과의 전쟁에서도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이라고 전합니다. 이에 순종함으로 땅을 팠더니 다음날 아침 에돔에서부터 물이 흘러서 가득 채우게 되고, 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아침 해가 뜨는 그런 모습 속에서 그 붉은 빛이 물에 비치게 될 때에 이걸 이제 모압 사람들이 피로 보게 되는 거고, 물인데 피로 보게 되는 거고, 아, 연합군들끼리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서 싸워서 서로 피 흘리면서 이렇게 됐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쳐들어가서 그들을 물리치자 해가지고 공격하러 왔다가 오히려 당하게 되는, 그러니까 착시와 착각을 통해서 연합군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이 나면 참 좋은데 뒤어 나오는 이야기가 우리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전세는 기울어졌고 모압 성은 마지막 호흡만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호흡기 때는 그 마지막 순간처럼 아주 긴박한 상황이 돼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모압 왕이 아주 극단적인 결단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뒤를 이어 왕이 될 그 왕자를, 그 아들을 그 모압의 신에게 제물로 바치게 되는 거죠.
이 싸움에서 지면 내 아들이 왕이 되는 거 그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아들을 제물로 바칠 테니까 자신들의 신에게 도와달라라고 하는 아주 극단적인 결단입니다. 사상 결단을 내리게 되자 모압 군사들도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서 끝내 이스라엘이 모압을 이기지 못하고 돌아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과로 본다면 이 싸움은 이스라엘이 이긴 것도 아니고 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한 교훈은 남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교훈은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기도하는 그 물 문제에 대하여 응답을 주실 때에 바람으로 구름을 모아서 비를 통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런 방식이라고 하면 비가 와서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하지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라고 사람들이 100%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아, 일반적인 자연현상을 통해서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도와주신 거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고 하는 그 방식을 드러내기 위해서 바람이나 뭐 비나 이런 방식이 아니라 땅을 파라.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시간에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행하셨다라고 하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아프신 분들이 하나님 어떻게 드러낼까요? 주변에 아픈 사람들이 있거나 내 몸이 아프거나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드러낼까요? 하나님 드러내는 건 다른 거 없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기도의 응답으로 좋은 병원도 소개해 주시고 좋은 의사도 소개해 주시는데, 기도하지 않고 이 문제를, 아픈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결국은 병원 홍보하게 되는 거고 의사 홍보하는 것밖에 안 돼요. 어느 병원 오니까 잘 고치더라, 어느 의사가 잘 고쳐준더라. 이런 그 속에 하나님은 없어요. 내가 아프면, 누군가 아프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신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뭐 안수 받을 때 고쳐주신다거나 아니면 일반적인 자연적인 방법을 통해서 좋은 의사도 만나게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고쳐주시는 건데, 그랬을 때 남는 건 뭐냐면, 아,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 도와주셨다. 전쟁은 누구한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고요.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문제 해결은 하나님 앞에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려움을 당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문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가를 나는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
그래서 엘리야는 그 갈멜산에서 불을 내리는 그 시합에 도랑을 파고 물을 채우잖아요. 물과 불은 상극인데 물이 있으면 불이 안 붙는 건데, 근데 오히려 물을 잔뜩 부어서, 이건 이 불은, 이 제물에 불이 붙이는 것은 하나님이 불을 붙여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 서로 마찰이 돼서 바람이 불어서 그냥 서로 마찰돼서 자연적으로 불이 발생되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께서 불을 주시는 거야 하는 것들을 엘리야가 드러내게 될 때에, 아, 이 싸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싸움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응답 주실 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교훈은요, 여러분, 절반의 성공이라고 그랬어요. 절반의 성공. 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절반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모압의 배신으로 인한 전쟁인데, 그런데 왜 하나님은 끝을 보게 하시지 않을까요? 더 나아가서 왜 우상 앞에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친 그 나라가 이기게 하셨을까요? 이게 옳은 일이 아닌데 왜 모압의 신을 숭배하는 마음으로 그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친 그 나라가 이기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이 이겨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이 전쟁의 이 마지막 이 부분에 있어서 가만히 침묵하실까요? 왜 가만히 계실까요? 여러분, 이 속에서 드러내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식을 하나님이 대조해 주세요. 여러분, 모압의 방식은 자기 아들을 희생시켜서 승리를 거두는 방식입니다. 자기 아들을 죽여서 살아있게 된다면, 맏아들을 제물로 삼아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낸다면, 그럼 거기에 행복이 있을까요? 거기에 행복할 수가 없는 거죠. 삶은 편안해질지 모르겠지만 아들을 죽였는데, 아들을 제물로 삼았는데, 여러분, 그걸 가지고 행복한다라고 하면 그건 인간의 마음이 파괴된 거죠. 그럼 세상의 방식은 열심히 땀 흘려서 결국 무언가를 희생해서 얻어내는 방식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식은요, 모든 사람에게, 이스라엘의 왕이든 이스라엘의 군사든 그리고 이스라엘의 백성들 모두에게 기쁨을 주는 방식입니다. 왜요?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니까. 그 일의 해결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니까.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 것이냐, 세상 방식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방식을 따를 것이냐, 그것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람이 엘리사를 찾아왔을 때 오늘 말씀 읽은 말씀 처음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 엘리사는 여호람의 이 부탁을 거절해요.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나 모친의 선지자나 찾아가소서. 당신의 부모님이 숭배했던 바알이나 아세라 선지자를 찾아가서 부탁하지 왜 나한테 찾아왔느냐라고 하는 거절입니다. 왜 엘리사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 여호람 왕의 진짜 마음속에는 엘리사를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유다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에게 선지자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물어봤을 때에 그 여호람 왕의 신하들 중 한 사람이 이렇게 굳이 부연 설명을 했어요. 엘리사가 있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그 엘리사가 누군지를 소개하는데 이렇게 소개합니다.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야에게 수종드는 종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고, 사밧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사가 밭을 갈다가 엘리야로부터 부름받았기 때문에 농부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붙여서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엘리야의 시중을 두는 종이 농부의 아들인 사람이 무슨 능력을 행하겠느냐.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하는 의미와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선지자가 있느냐? 예, 엘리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엘리야의 후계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것인데 굳이 그 앞에다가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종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밧의 아들, 농부의 아들 있기는 한데 그 사람이 영 이런 의미예요. 뭘 할 수 있겠느냐? 반신반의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아니까 엘리사가 거절하는 거예요. 거절하는 거예요. 당신이 믿는, 당신이 의지하는, 당신의 부모들이 믿었던 그 선지자들한테 부탁하지 왜 나한테 왔느냐. 여러분, 이 속에서 엘리야가 방법을 가르쳐 주죠. 그런데 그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은 이 여호람의 믿음이 아니라 함께 왔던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의 믿음 때문에 이 부탁을 들어준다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는 믿음 없는 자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절반의 승리만 주세요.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어려움에서 건져는 주세요. 근데 그것이 완전한 승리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의 교훈을 되새기면서 믿음 없는 삶을 살지 말고 믿음 있는 삶을 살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믿음으로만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만. 그런데 믿음 없어서 왔는데 너한테는 믿음이 없지만 여호사밧에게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이 부탁은 들어준다. 그런데 네가 해야 될 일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왕이 되어서 이 나라를 다스리게 될 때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찾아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 오늘 이 승리로 만족하지 말고 앞으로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때마다 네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만난 이 어려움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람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시지 않고 절반의 승리만을 주셨어요. 한 번 기도하고 한 번 믿음을 보이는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문제 해결을 위한, 편안할 때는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 만날 때 그때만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고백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게 되는 그 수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절반만 주세요. 내가 기도했는데 왜 다 채워지지 않을까? 왜 다 주시지 않으셨을까? 왜 이것을 남겨두셨을까? 왜요? 나머지 믿음의 분량을 채우라라고 하는 것이고 기도의 분량을 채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훈을 놓치지 말고 우리의 삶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낼까? 내가 겪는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을까? 그리고 이 문제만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요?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어요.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종이 무슨 능력을 행하겠습니까? 비웃는 말이에요, 비웃는. 그런데 거기에 답이 있어요. 사람들은 비웃어요. 종이 뭘 하겠느냐? 농부의 아들이 뭘 하겠느냐? 하나님의 가장 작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니까 세상 나라들보다도 세 나라에보다도 더 힘이 큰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여러분, 엘리사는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는 일, 그 일이 가장 대표적인 일이 됐어요. 다시 말하면 종입니다. 종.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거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하찮은 일, 가장 작은 일도 여러분 기쁨으로 행하시고 그 일을 끝까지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환경들 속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함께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어제 어떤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를 내는데 그 땅의 주인이 나이가 많으신 분이래요. 아들에게 모든 재산을 다 물려줬는데 그 아들이 모든 재산을 다 팔아먹고 다 망하고 그러니까 아예 못을 박았어요. 뭐냐면 그 세를 내는 그 땅을 절대 팔지 못하도록, 그걸 아예 공중으로 절대 팔지 못하도록 세만 받아서. 아버지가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그냥 내버려두면 다 망하고 다 말아먹고 불행해지게 될 것을 염려해서 그렇게라도 다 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왜 안 다 주실까요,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거 왜 다 이루어주시지 않을까요?
다 이루어주면 그 자기 능력인 줄 알고 하나님 떠날까 봐. 너 아직 멀었어. 너 더 믿음을 가져야 되고 더 기도해야 되고 그 속에서 매일매일 훈련되어지는 사람으로 나와 같이 있자. 하나님 그렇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자녀인데 왜 안 주시겠어요? 다 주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아직 안 주시는 것은 아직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다 주시지 않는 그 속에서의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앞으로 나의 남은 삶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을까 고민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 답을 가르쳐 주시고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람에게 절반만 성공하게 하셨습니다. 절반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남은 과제를 남겨두셨습니다. 이것을 교훈 삼아서 평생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교훈을 남겨두셨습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바알상은 깨뜨렸지만 여로보암의 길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발자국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절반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돌이켜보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결단하게 될 때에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함으로 인하여 다윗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하는 하나님 그 평가를 남길 수 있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